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8일이고요. 능이버섯 산행하러 산에 왔습니다. 만날지 안 만날지 모르지만 산행을 시작합니다. 아침 일찍 산행 왔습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8일이고요. 이렇게 돌산을 왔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바위를 쳐서 짐승태 알리고 시작하십시오. 이 바위 같은 거 조심하시고 벌 특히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돌산 쪽으로 보시면은 밑쪽에 절벽 밑쪽으로 가면 능이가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해마다 채취하는 능이버섯 구강자리입니다. 절벽 밑에고요. 오늘이 10월 8일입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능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능이 봅니다. 보십시오. 요 능이입니다. 요 좋죠? 하얗게 올라왔습니다. 요 보십시오. 요. 그냥 채취하지 마시고 혼자 왔기 때문에 요 주위를 보시고 이렇게 항상 잘 그렇게 살치고, 자, 보십시오. 대공 싱싱하죠? 딱 보고 요것도 채취하는데 주위 보고 채취합니다. 자, 시청자님들도 봤을 때 어떻게 채취하느냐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오, 싱싱하죠? 또 덮고 막 요, 보십시오. 와, 뭐 아침 일찍 와서 이렇게 남들보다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요. 또 하나 또 봤습니다. 보십시오. 요 능입니다. 첫 번째 거 봤고, 자, 두 번째 거 올라갑니다. 이렇게 늦게 오시면은 주위에 냄새가 납니다. 능이 향이 나기 때문에 찾기가 편해요. 그 초보자 산행하시는 분도. 오늘은 이제 이삭 줍기예요. 는능이 이삭 줍기 구간자리인데, 자, 보십시오. 능이도 내려가면 찾지 마시고 올라가면서 찾으십시오. 야, 이렇게 해마다 여기서 채취합니다. 뭐 클릭하고 저번에 여기서 초창기에 2년 전에는 한 15kg 딴데요. 자, 보십시오. 이거 해마다 나와요, 능이가. 자, 으치. 아침 일찍 와서 뭐 기분 좋습니다. 남들보다 빨라야 돼요.
또 하나 봤는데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저 놓고, 능이 놓고, 요, 보십시오. 보십니까요? 요, 나무 밑에 위에서 보면 안 보여요. 이렇게 보면 낙엽이 있어갖고 안 보입니다. 이게 밑에서 보시면은 찾을 수 있습니다. 요. 상태 좋죠, 여러분. 야, 이딴 거는 채취하실 때는 항상 주의를 보십시오. 이렇게 보고, 뭐 이 가을뱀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쭉쭉 보고 찔러보고 쭉 보고 이렇게 찔러보고 주위를 이렇게 살피십시오. 세차합니다. 오, 막대기 떨어졌네. 자, 이거 능입니다. 자, 세차합니다. 오, 뭐, 자, 보십시오. 요거는 한번 또 놔둬볼게요, 여러분. 저 조그만 게 또 있는데, 보십시오. 두 개. 요 보시면은 요 두 개가 있습니다. 요 있고, 요 종균이 요 있고, 요 있고, 요 위에 있습니다. 요건 덮어줘야 돼요. 이렇게 덮어주고, 요거는 놔두고 가겠습니다. 시청자님들도 꼭 생각하십시오. 구강장 하나 맡으면은 채취 방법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보시면 냄새가 진해요. 요거도 있고, 이렇게 올라오죠. 요. 이렇게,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자, 보십시오. 오늘도 또 아침 일찍 와서 또 이렇게 능이 채취하니까 기분 정말 좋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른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철쭉 있고요. 보니까 또 가을버섯이 또 하나 더 보입니다. 노루궁뎅이 버섯이 보입니다. 아, 보십시오. 저 하얗죠. 어우, 조심하셔야 돼. 항상 이렇게 절벽에 있으니까. 어우, 뭐 요거 효능은 뭐 네이버나 검색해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와, 높아요. 저 보시죠. 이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와, 이것도 영상 보면 어우, 조심하셔야 돼. 어우, 손이 안 닿아. 아, 요건 이거 이렇게 이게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아, 이것도 채취 현장을 보여드리는데 요건 높아서 요 카메라를 좀 껐다가 다시 딴 다음에 채취하고 영상 올릴게요. 이게 높이 달린 노루궁뎅이를 채취했습니다. 이렇게. 크죠, 여러분? 이렇게 채취하는 겁니다. 아, 이거 차 끓여 먹던지 데쳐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아주. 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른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2023년 처음으로 송이버섯 봅니다. 이렇게 천천히 찾다 보니까 찾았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이게 송이버섯입니다. 송이. 야, 비싸는, 그렇게 비싼 거. 야, 보십시오. 여기 있고요. 요. 볼로 올라왔고요. 여기도 있고, 요. 두 개입니다. 야, 처음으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많이 배웠는데 이렇게 처음 보는 건 처음입니다. 야, 요 주위를 한번 또 사사히 수색해야 되겠어요. 아, 송이입니다, 송이. 와, 요거 한번 채취 한번 해볼게요. 나무를 이렇게 이용해서, 그래서 찍어서, 안 되네. 아유, 초벌해서 잘 안 되네요. 이렇게 해서 작대를 이용해서, 아, 좀 어색합니다. 이해하십시오. 초벌 해갖고, 야, 예, 송이입니다. 야, 참. 처음으로 이렇게 봅니다. 야, 처음으로 이렇게 송이 채취하고요. 야, 오늘 기분 좋습니다. 아주. 여기 하나 있고요. 야, 뭐 기분 좋네요. 송이, 송이. 능이도 채취하고, 노루궁뎅이 채취하고, 송이도 채취하고. 자, 이거 한번 채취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아까 처음에 초벌해서 찔러서 이렇게 지레지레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되더라고요. 절로 들어갔네. 찾아야지. 아, 아까운 거. 어우, 송이입니다, 송이. 야, 절벽인데 밑에 떨어지지 않기 다행입니다. 참. 그래도 오늘 기분 좋아요. 두 개 채취했으니까. 이렇게 올라오네요, 여러분. 아, 계절은 물속입니다. 자, 보십시오. 송이 어디다 놨어? 여기 다. 요, 보십시오. 요, 두 개. 두 개. 야, 오늘 기분 좋습니다, 아주. 요 주위를 한번 천천히 수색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야, 송이, 송이. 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2023년 10월 8일날 능이버섯 산행 와서요. 능이버섯 구경하고 송이버섯 2개 채취한 다음에 하산합니다. 아, 계절은 못 숙입니다. 낙엽이 다 떨어졌어요. 자, 시청자 여러분, 끝으로 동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